정폭방송. 피슬의 정수. 음. 십 연차 할 수 있는데 잠깐만. 소울스톤 가챠? 봅시다. 저거 하고 끝내자 오늘.
저거 용한계 호두 가챠 때 향릉 인당 수메타 했더니 호두 떴었음.
진짜? 오케이, 간다. 일.
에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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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들을 저버리다니.
네, 갑니다. 바쳐라! 너의 가장 소중한 것을! 흐아! 지금이니! 나 모자라네.
이게 바로 등가교환의 법칙이다. 너의 패배다 연금술사.
과연 그럴까? 나의 현금을 바쳐가지고 원석을 등가 교환한다.
나의 대장간을 알까?
아이, 부정 태우지 마. 자, 그럼 내일 봐요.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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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나는 가무 좀 더
타이밍이 잘못됐어.
가무 좀 더 그 그리러 갈게요.